안녕하세요. 헬스케어 산업 내 다양한 인물을 만나 이야기를 나눠보는 DP초대석 시간입니다. 오늘은 인공지능 기술과 바이오 산업의 융합을 통해 신약 개발의 새 패러다임을 열고 있는 K-MELLODY 사업의 김화종 단장님을 모셨습니다. 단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K-MELLODY 사업단 단장을 맡고 있는 김화종입니다. 만나뵙게 돼서 어, 대단히 반갑습니다.
네, AI 기술이 매우 빠른 속도로 발달하고 있는데요. 최근 미국에서 직접 그 현장을 보고 듣고 오셨다고 들었습니다. 현장에서 인상 깊었던 장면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지난 유월에 그 보스턴에서 있었던 그 바이오 유에스에 참석을 했습니다. 백삼십여 개의 그 세션이 있었는데 그 중에 한 스무 개 정도가 에이아이와 관련된 내용입니다. 어, 에이아이가 빠르게 발전하고 있는데 이 바이오 쪽은 발전이 더디다. 그 이유는 데이터가 부족하기 때문이다. 왜냐하면 바이오 관련된 데이터는 개인 데이터도 많고 또 병원 데이터도 있고 또 제약사가 실험한 데이터들은 절대 공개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신약 개발에 에이아이를 많이 활용을 했는데 통상 이거를 좁은 단계별로만 사용을 합니다. 예를 들면 타겟을 찾거나 검증하거나 후보 물질을 찾거나 검증하거나 전임상, 이렇게 단계별로 나눠져 있던 것들을 이걸 좀 연결할 필요가 있다. 왜냐하면 여러 단계의 실험을 하는 목적은 궁극적으로 임상, 일상, 이상, 삼상을 통과하는 거거든요. 한 가지 더 있는데 real world data를 써야 되겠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약을 만들 때는 실험을 합니다. 실험은 굉장히 제한된 특별한 어떤 분자에 대해서만 실험을 하는 거거든요. 동물 실험도 마찬가지고. 근데 대부분 이런 실험이 사람한테 보면 맞지가 않아요. 그래서 최근에 에프디에이에서는 이제 동물 실험을 이제 점점 이제 줄이는 방향으로 가는데 처음부터 그 데이터를 같이 묶어서 모델을 만들면 되는 것이지 이거를 단계적으로 끊어서 모델을 만든다는 것이 효과가 떨어지죠. 그래서 real world data를 AI 모델을 만드는데 쓰고자 하는데 그게 어렵죠. 이러한 이슈들이 지난 바이오 유에스에서 나왔던 주요 이슈들이라고 하겠습니다.
네, AI 신약 개발 분야에서 K-MELLODY 사업의 중요성도 점점 더 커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K-MELLODY 사업은 무엇인지, 출범한 지 한 일 년 정도가 지났는데 어느 정도 진척이 됐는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K-MELLODY 사업은 AI 신약 개발 지원센터장을 하면서 이천이십일 년에 제안한 사업이니까 한 사 년 됐습니다. 이 사업을 제안한 배경은 뭐냐면 우리가 빅데이터가 이제 생기면서 에이아이가 이제 성능이 좋아지기 시작을 했거든요. 에이아이는 데이터가 많아야 성능이 좋아집니다. 근데 문제는 어, 이, 이런 신약 개발이나 이 바이오 쪽은 데이터를 확보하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 주로 지금 우리가 쓰는 인공지능은 언어 모델, 그리고 그 영상 인식, vision recognition 쪽입니다. 이게 발전한 이유는 데이터가 많아서 그런 거거든요. 수억, 수십억 개의 데이터가 있, 있으니까 학습이 가능했던 것인데, 신약 개발이나 바이오 쪽은 그런 데이터가 없어요. 수십억은 고사하고 이제 몇백만 개도 안 되니까. 유럽의 멜로디는 열 개 제약회사가 모여서 경쟁 관계이지만 데이터를 어떻게 같이 잘 활용해서 조금 더 성능이 좋은 모델을 만들자. 그럼 왜 성능이 좋은 모델을 만드는 게 필요하냐면 실패 확률을 줄이기 위해서거든요. 우리 똑같은 실패를 반복할 필요가 없으니까 이제 그거를 모방해서 K-멜로디가 만든 것인데, 아, 이유 멜로디하고 우리는 많이 다릅니다. 어떤 면에서 다르냐면 이유 멜로디는 제약사끼리만 모여서 in vitro, in vivo 실험을 한 거라면 우리는 병원, 그리고 연구소, 또 대학, 창업사까지 모여서 더 다양한 데이터를 모으는 거죠. 그런 개념에서 출발을 한 것이고, 어, 사업비가 삼백사십팔억으로 작은 건 아니지만 큰 어떤 성과를 내기에는 좀 부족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후속 사업을 계속 이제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K-멜로디가 지난 일 년간 많은 일을 했어요. 제약사들이 다 모여서 우린 이런 실험을 이렇게 했다, 이런 조건으로 했다 하는 거를 다 공유를 했고, 우리가 데이터는 안 나가지만 데이터가 어떻게 생겼다는 건 알아야 모델을 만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데이터를 만들고 모델이 필요한 사람과 또 에이아이 모델을 만드는 사람들이 같이 모여서 머리를 맞대고 모델을 만들었다는 것, 이런 이제 생태계를 만드는 작업을 일 년간 했다는 것이 큰 성과가 되겠고요.
네, 중요한 말씀 해주셨는데요. 사실 바이오 업계의 사람들을 만나다 보면 AI 신약 개발의 필요성에 대해서는 모두 공감하지만 아직 갈 길이 멀다는 이야기가 많은 것 같습니다. AI 신약 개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이제 우리나라에 있는 개발자나 신약 개발하는 사람들이 보는 시각하고 글로벌하고 이 시각차가 아주 큽니다. 그리고 그걸 빨리 catch, catch up을 해야 되는데, 글로벌은 정말 이제 세계 최고의 사람들과 투자 또는 이제 그 자본이 모여서 하기 때문에 아, 정말 첨단 기술을 이제 만들고 있는데, 그렇다고 우리가 못할 것은 없어요. 에이아이를 개발하는 데 필요한 소프트웨어는 원천 기술은 거의 다 공, 뭐 다는, 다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출발할 수 있는 기초적인 건 공개가 되어 있기 때문에 누가 빨리 이걸 가지고 더 좋은 걸 만드냐 하는 겁니다. 그런데 항상 여기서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데이터예요. 데이터를 좀 모을 수가 없기 때문에. 아, 그래서 외국에서도 데이터를 수집하는 데 이제 전력 투구하고 있는 거고, 그렇다면 우리나라도 어, 빨리 그쪽에 초점을 맞추면 경쟁력 있는 솔루션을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데이터 확보고, 우리나라도 그것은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한국 AI 신약 개발 기술의 현재 수준은 어느 정도라고 보시나요?
차이가 얼마냐라고 하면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어떻게 보면 별 차이가 없는 거예요. 이게 출발선은 다 비슷합니다. 근데 어떻게 보면 그 차이가 크다고 볼 수가 있는 게, 예를 들면 구십오 퍼센트와 구십육 퍼센트의 차이는 작아 보이지만 사람들은 구십육 퍼센트짜리를 전부 사용하거든요. 우린 일 등 소프트웨어만 갖다 쓰니까. 그러니까 그런 관점에서 보면 차이가 있는 거죠. 성능 자체로 보면 별 차이가 없어 보이지만 그래서 우리나라는 빨리 따라가야 되는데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아, 우리나라가 그 글로벌 앞선 그 신약 개발 그런 뭐 기업이든 제약사를 따라가려면 우리만이 갖고 있는 무기가 있어야 되는데, 저는 그 무기가 우리나라만 갖고 있는 잘 정리된 데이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걸 없는 게 아니라 못 쓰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활용한다고 하면 그 격차를 줄일 수 있고 심지어 앞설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그 전 국민이 단일 보험 체계로 돼 있는 나라가 우리나라가 유일하고 대만이 이제 같은 구조를 갖고 있긴 한데, 그래서 보험 체계가 같다는 거는 그 어떤 환자가 어떤 치료를 받았는지 하는 것을 쉽게 찾아낼 수가 있어요. 연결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데이터를 우리가 활용할 수 있다라고 하면 신약을 만들 때 아, 이제 타겟 발굴부터 또 바이오마커를 찾고 검증하고 또 개인이 어떤 약을 먹었을 때 반응이 어땠는지 하는 이런 거를 전부 연결할 수만 있다면 당연히 신약 개발을 잘할 수가 있겠죠.
최근 국민신약배당이라는 새로운 개념을 제안해 주셨습니다. 국민신약배당은 어떤 사업이고 어떻게 제안하게 되었는지 궁금합니다.
음. 제가 최근에 국민신약 배당이라는 그 이름의 사업을 제안했는데, 그 이름만 들어보면 아, 이게 무슨, 무슨 뭐 투자 사업인가 이렇게 느낌이 들 수 있는데 일부러 그런 제목을 이제 택했습니다. 그 우리나라가 갖고 있는 다른 나라가 없는 그 무기가 바로 뭐냐면 잘 정리된 데이터입니다. 근데 그것이 어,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그런데 어렵지만 만약에 우리나라가 그런 것을 활용할 수 있는 데이터 활용 생태계를 만든다면 이거는 세계 어디에도 없고 어, 이제 우리만의 이제 장점이 될 것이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할 때 이제 이해시켜야 할 대상이 두 곳이 있는데, 첫째가 국민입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 이게 안 된 이유는 개인정보보호법 때문에 안 됐다고 하지만, 그걸 바꿔 얘기하면 개인이 자기 데이터를 가지고 남이 돈 버는 거를 허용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국민한테 나온 데이터를 잘 활용하는 생태계는 어떻게 보면 이것은 공공재 또는 공익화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것이고, 이렇게 해서 발생되는 이익을, 미래 이익을 국민한테 되돌려주기로 약속을 한다면 그 국민이 갖고 있, 가질 수 있는 저항감이 없어질 것이다. 그리고 그것이 선순환 구조를 이룬다고 보여져요. 왜냐하면 좋은 데이터를 가지고 우리나라도 블록버스터 신약을 만들게 되면 그럼 기업도 발전하는 것이고 그 수익이 산업 발전으로 연결되고 다시 국민의 어떤 수익으로 환원이 될 수 있는 그런 구조를 만든다면 어, 서로 같이 발전할 수 있는, 그래서 이, 이러한 선순환 생태계가 돌아가려면 국민으로부터 나온 데이터가 공공재로 활용이 돼서 본인한테도 이익이 된다는 것을 분명히 전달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국민신약 배당이라는 이름을 만들게 된 겁니다.
국민신약배당 사업이 실제로 이뤄진다면 AI 신약 개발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 사업을 진행하기 위해서 이제 가장 우선적으로 해결해야 될 문제는 무엇이라고 보고 계신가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첫째는 국민의 동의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제가 이거를 이제 고민하면서 여러 이제 각계각층의 사람하고 얘기를 해본 바로는 어, 그런 게 있으면 좋겠다. 왜냐면 그렇게 되면 우리나라가 산업도 발전하고 또 우리나라가 주도하는 신약, 이제 블록버스터 신약도 나올 수 있을 것이고, 또 뭔가 배당이 이루어지면 건보료를 좀 할인해 준다든지 뭐 돈으로 준다든지 그러면 안 받는 것보다는 좋은 거니까. 그래서 그 부분은 그렇게 풀어나갈 수가 있다고 보여지고, 두 번째는 이제 병원의 협조입니다. 왜냐하면 현재는 환자가 병원에 가면 내 데이터를 연구 목적에 써도 된다고 다 대부분 허용을 합니다. 근데 그 연구가 상당히 제한적입니다. 왜냐하면 아시겠지만 아이알비 받아야 되고 또 이 병원 안에 있는 데이터만 봐야지 옆에 병원 데이터는 못 가져옵니다. 그래서 연구를 하라고는 했지만 굉장히 제한적이고, 병원에서도 지금은 우리 병원의 특정 환자의 특정 목적으로만 분석을 못하던 거를 훨씬 폭넓게 여러 병원의 데이터를 여러 목적으로 AI 모델을 만들, 만들어서 뭐 논문도 쓰고 연구할 수 있는 그런 경쟁력을 키울 수 있기 때문에 병원도 상당히 적극적으로 동참할 거라고 기대를 하고,
네, 결국 모든 이해관계자들이 마음을 모아야 가능한 사업인 것 같은데요. 개인이나 병원뿐만 아니라 제약단체나 보건복지부 등 정부 차원의 공감대도 형성돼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그 부분이 사실 제일 중요하죠. 왜냐하면 어, 정부나 또는 실제로 이 사업을 할 이제 신약개발 기업이 이제 적극적이어야 되는데, 우선 제약기업은 어, 저는 이제 그 환영할 거라고 봅니다. 왜냐면은 그 데이터를 활용을 하면 없는 것보다 훨씬 신약을 그 설계하고 만들고 검증하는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아, 이제 그 대신 제약사들은 큰 돈을 벌면 일정 부분을 공공의 목적으로 어, 다시 내놓아야 되는 겁니다. 정부는 크게 보면 이 바이오 산업을 키울 수 있는 그 하나의 큰 중요한 영역이니까 키울 거라고 보는 것이고, 또 이런 생태계가 들어가면 그 신약이라는 것뿐만 아니라 파생될 수 있는 산업이 굉장히 많습니다. 진단 치료, 어떤 의료 서비스 향상에도 당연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이 공공 정부 측에서도 뭐 이 사업에 대해서 어, 어떤 부정적인 요소는 저는 이제 별로 없다고 어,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설득 과정은 필요하겠지만 이제 먼 훗날을 볼 때에는 필요한 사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데이, 의료 데이터 활용 관련해서 꼭 빠지지 않는 내용이 이제 데이터 보안 관련된 내용인데요. 어, 데이터 보안과 관련해서 좀 해결할 수 있는 방안들을 갖고 계신가요?
음. 특정 회사들이 자꾸 데이터가 유출이 돼서 문제가 생기는데 몇 가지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특정 회사가 데이터를 모아서 유출되는 거는 그 원본 데이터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원본 데이터를 갖고 있으면 해킹을 해서 꺼내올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리가 뭐 마음만 먹으면 은행도 어, 도둑이 들어갈 수 있는 거잖아요. 이제 이제 힘들어서 못 갈 뿐이지. 거기 이제 현금이 있으면.
그러니까 원본 데이터를 갖고 있으면 여러 가지 형태로 유출될 수가 있는데 연합학습은 원본 데이터를 아예 갖고 있질 않습니다. 왜냐하면 원본 데이터를 어디 모으질 않아요. 원본 데이터는 그냥 병원 안에, 제약사 안에 존재합니다. 데이터는 그곳에 있고 그 AI 모델이, 모델이 갔다 온다는 것은 이제 파라미터만 갔다 오는 거예요. 이렇게 소위 말하는 가중치라고 하죠. 하기 때문에 이제 그런 원본 데이터가 노출될 수 있는 위험이 상당히 많이 이제 제한이 되고, 그래서 보안 문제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장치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아, 데이터를 한 번 더 암호화할 수도 있고, 그런 해커들은 못 들어오게 막을 수도 있고, 한 여러 가지 안전장치를 이제 여러 계층으로 만들 수가 있, 있기 때문에 원본 데이터를 다루는 것보다는 훨씬 수월하다 하는 것이고, 우리가 전자정부 사업을 예를 들면 우리 전자정부 사업 때문에 많은 편리함을 얻잖아요. 뭐 주민등록등본도 떼고 뭐, 뭐 손택스 민원 입사 있는데 우리가 거기서 내 개인정보가 나갔다는 얘기는 들어본 적이 없, 없죠. 그건 정부 확실하게 관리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확실하게 관리하는 수준에 따라서는 해킹을 막을 수가 있는 겁니다.
네, 현재까지는 국민신약배당이 좀 큰 그림만 나온 상태인데요. 좀 세부적인 계획 같은 게 있으실지 궁금합니다.
간단히 기본 전략을 말씀드리면 어떤 철학이 필요하냐면 외국이 해본 적이 있느냐 하는 벤치마킹을 찾으면 안 됩니다. 외국이 한 거 따라가서는 우리가 못 따라가, 외국이 한 것만큼밖에 못 가는데, 첫째 원칙은 뭐냐면 외국이 하지 않은 겁니다. 이런 사업은 외국에 없어요. 어, 이게 하기도 어렵고 굳이 할 필요도 없었고, 어, 예, 다른 방법이 있으니까. 그래서 이 첫 번째 이, 이 사업을 성공시키는 전략의 첫 번째는 외국에서 성공 사례를 찾으려고 하지 말고 우리나라가 최초로 만든다. 또 우리나라는 아시겠지만 임상시험도 많이 하고 한국의 병원은 유명합니다. 데이터 관리 잘하기로. 또 빅 파이브 병원도 있고 하기 때문에 이미 갖고 있는 데이터를 확보한 것을 잘 활용하는, 아, 이것이 첫 번째 전략이 되겠고, 두 번째들은 이제 이해관계자들을 설득시키는 건데, 여기는 이해관계자가 많습니다. 정부도 있고 국민 개인도 있고 병원도 있고 또 공공기관 이런 기관도 있기 때문에 그 이해 당사자들이 모여서 어떤 이제 협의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세 번째는 가장 중요한 건데, 어떤 사업이든지 이게 수익 모델이 있어야 됩니다. 수익이란 건 뭐냐면 계속 선순환으로 이 수익이 발생을 해야, 이게 비록 비영리 사업이라도 수익이 있어야 돌아가는 거거든요. 이 사업을 계속 국가가 정부 예산으로 투입해가지고는 오래 갈 수가 없습니다. 요새 뭐 다이어트 약이 <laughs> 그 수십조를 벌지 않습니까? 일 년에. 그 예산이 국가 예산 지디피보다 많을 정도로 아, 그런 현상이기 때문에 저는 그 시장이 절대 줄지 않는다고 봅니다. 아, 어려운 요소가 꽤 많아요. 예를 들면 유럽은 개인정보를 굉장히 중요시하기 때문에 이런 것 자체가 아예 아, 언급도 안 됩니다. 거기는 개인정보 가지고 뭐 돈 번다 하는 건 아예 이제 추진하기 어려운 상황이고, 또 미국은 굳이 이렇게 안 해도 다른 방법으로 발전시킬 수가 있어요. 제약사들이 워낙 크기도 하고 뭐 굳이 그렇게 어렵게 안 해도 어, 그 데이터를 잘 모아서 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기 때문에. 하지만 한국은 그런 장치도 없을 뿐더러 또 한국이 잘하는 영역이 뭔가 새로운 걸 빨리 기획해서 없는 걸 만들어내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은 한국이 어떤 면에서 보면 불리한 입장이 아니라 유리한 입장에 있는 그 영역이라고 보기 때문에 아, 이렇게 그 가능성이 보일 때 여러 기관이 좀 이렇게 힘을 합쳐서 한국이 가질 수 있는 그 경쟁 우위의 그런 플랫폼을 이제 갖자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데이터를 거래하지 말고 모델을 거래하게 하면 되는 것이고, 그 모델을 세계적으로 경쟁력 있는 모델을 만들려면 여러 의료기관에 있는 데이터를 쓸 수 있게 해주는 생태계를 만들자는 것이죠. 그래서 어, 이것이 단순히 데이터를 주고받는 거래 사업으로 보지 말고 어떤 기능, 에이아이 모델, 서비스를 거래하는 모델이라고 이해하시면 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은 K-MELLODY 김화종 단장님 모시고 국민신약 배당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보았습니다. 단장님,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